오케이. 이어서 이거 뭐였더라? 소가 아니라 The Way to the Sky 였어. 그죠? <clears throat> 오케이. 그래서 좀 특이한 아파트였나? 에서 끝을 냈던 것 같습니다. 이게 뭐 있었죠? 아, 7,000조를 모아야 되겠구나. 아, 그래, 여기서 끝냈구나, 내가. 7,000조를 어떻게, 뭐 이걸로 모을까요? 부터 열심히 노가다. 7,000조면 금방 모으네. 뭐 8,000조 여유분도 좀 있어야 되니까 8,000조까지 모읍시다. 모았다, 모았다. 뭐래? 하늘로 가서 원래 오케이. 구름 하늘가 기계 B번 비비 롱 스토리. <laughs> 나가면 갑자기 초록색으로 변하네요. 특이한 친구네요. 그러면 기계로 갑시다. 돌아가는 버튼 1단계. 찾는 사람의 이름을 적어라. 한글이면 한타 영사로 적어라. 기계를 찾는 사람이요? 오, 삐삐롱 수리 했는데 맞았어. <laughs> 찾는 사람의 성별은 남자. 찾는 사람의 성격은 뭔가. 키아라고 상사가 좀 특이한 외로움. 오류. 해당하는 사람을 표시할 수 없음. 다음 중 하나가 이일 수도 있음. 해당된 사람이 너무 많아서 해당된 사람이 없어 보호 설정을 했기 때문에, 해당된 사람의 외출 때문에, 플래시 중수님이 귀찮은 이름 때문에, 중력 때문에.
때려 맞춥시다. 아, 얘 여자였지? 그죠? 얘 여자였나요? 어쩌라고. 중성이야 너? 오케이, 그러면 다시 그 책을 읽고 추리를 해볼까요? 여기죠? 여기 아니죠? <laughs> 여기죠? 이거는 쓸모없죠? 이게 쓸모가 있는 거죠. 삐삐롱스토리, 삐삐롱스타킹, 노처녀. 얘가 기계를 이렇게 비번 알아냈다. 나도 알아냈고, 노처녀라는 사람. 노처녀는 여자도 아니고 노인도 아니랬어요. 꽤 어렵네. 일단 그럼 노처녀를 한번 찾아볼까요? 처녀도 아니고 여자도 아니야. 그쵸? 노처녀. 오케이. 뭐야. 기계. 안돼. 삐삐 롱스타킹이 맞나? 아, 삐삐 롱스타킹. 삐삐 롱 스토리. 뭐야? 아까 왜 된 거야? 걔 이름이 삐삐 롱스토리였나? 정수현 아무나 쳐봐 일단 기억나는 거. 정수현 아니고 담임 선생님.
걔 이름 뭐였냐? <laughs> 삐삐롱 스토리. 아, 귀찮게 만들어놨어 이렇게. 아, 삐삐롱 스토리. 아까 했는데 왜 안 되죠? 삐삐롱 스토리? FHD S. 뭐지? 삐삐롱토리라고 했나 내가? <laughs> 설마? 뭐죠? 그러니까 찾는 사람의 이름, 그러니까 찾는 주체의 사람인지 아니면 찾아지는 객체의 사람인지를 그것도 모르겠어. 이 비번이구나. 아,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찾는 사람의 이름을 적어. 우, 처, 여. 해볼까요? 오! 찾았어. 성별 남자. 좀 특이하네. 이분은 145동 마이너스 2100. 네. 운하는 구름 아래란데. 아이씨. 아, 노처녀를. 안녕, 난 노처녀야. 외계행성으로 가는 방법을 알고 있지. 혹시 네가 삐삐 롱스토리라는 사람을 알고 있니? 도와주고 있어요. 도와주고 왔어요. 오. 외계행성 첫 번째 비번. 이 비번. No more clouds. 어디다 써먹어요? <laughs> 다시 돌아가서 그러면 첫 번째 비번과 위 화살표. 아, 사실 비번은 하나만 입력하면 됐음. 제가 이겼네요. 그럼 수고. 제가 제작자를 이겼습니다. 와, 고도가 점점 높아져요. 망원경. 망원경으로 한참 밑에 있는 구름 하늘가를 본 모습. 우주선 타는 비번. 우주선 비번. A kite in the sky.
오, 우주로 왔습니다. 하늘 위성. 입력창 꼽음? 말투가 왜 그래 너? 와, 날라가요. 1번 정거장. 오, 출입 불가야. 오, 뭐야. 오케이. 지구 1번 정거장, 절대 강자 행성 6번 정거장, X행성은 결항이고 R행성은 표매진. 6번 정거장 갈 수 있네요. 오, 여기 워프할 수 있구나. 우주 정거장 통로 워프 비번 6, 68458 68458 92076. 그리고 킹왕짱 구슬 버튼. 네. 된 것 같습니다. 6번 정거장으로 갑시다. 탑승. 우와. 천년성. 여기까지 오신 것에 대해 정말 축하드립니다. 여기까지 오려면 수많은 말과 숲을 지나했을 텐데 지금까지 당신이 이 게임을 쉽게 생각해 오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잠시 후에 달 천년성이라는 곳은 결코 호락호락한 곳이 아닙니다. 아마 플래시 36 지도 사상 최고의 노가다 구역일걸요? 자랑이냐? 아, 진짜 싫어. 아, 사천왕이 나온다고? 끝 아니야? 7400. 오케이. 사천왕이 7400번 클릭으로 끝난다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을 것 같아. 들어가. 훈련소가 있어? 훈련소 꼭 가야 돼요? 가기 싫은데? 아, 훈련소 가야 되는구나. 오케이.
네. 잘 왔어. 아무도 없을 것 같은데 내가 전투장 가는 표를 줄게. B번. 전투장 B번. Master of Oz. Wizard of Oz 아니야? 오즈의 마법사. Master of Oz가 되었네. 전투장에 왔습니다. Hi. 표는 가지고 계시죠? 삐삐 롱스타킹. 삐삐 롱스타킹. 아, 동생 본 거구나. 70만. 마음의 준비를 하고 들어가라고? 싫은데?